안녕하세요, 잇맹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삼 출시일 및 가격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을 간단하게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출시일 소식입니다. 아이티 전문 유출 매체 폰아레나는 웨이보의 한 계정에 올라간 스크린샷을 통해 미국 기준 애플이 구월 십칠일 아이폰 십삼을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전에 다니엘 아이브스가 구월 십삼일에서 십칠일쯤 아이폰 십삼이 출시될 것으로 예측했던 것을 보았을 때 어느정도 맞아떨어집니다. 다만 페이지테크는 구월 십칠일이 애플이 아이폰 십삼 사전 예약을 위한 날짜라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보통 화요일에 아이폰 신제품 발표를 진행한 후 금요일에 사전 예약을 진행했던 것을 보았을 때 일 차 출시국 기준 구월 칠일 화요일 이벤트 초대, 구월 십사일 화요일 신제품 발표, 구월 십칠일 금요일 사전 예약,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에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또한 작년 아이폰 십이 미니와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 두 모델의 출시가 지연됐던 것과 같은 일은 없을 것이며 모든 모델이 함께 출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삼 시리즈의 가격 인상 소식입니다. 아직 확정된 소식은 아니지만 가능성이 높아 보여 마음이 아픈 소식입니다. 디지타임즈에 따르면 애플은 주요 칩셋 공급 업체인 티에스엠씨의 칩셋 생산 비용 상승에 맞춰 곧 출시될 아이폰 십삼 시리즈의 가격을 인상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은 이전에 아이폰 십이를 뛰어넘을 아이폰 십삼 시리즈의 인기를 예상해 생산량을 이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시킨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칩셋 생산 비용을 인상해 애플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에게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생산 비용을 인상할 계획이라고 밝혔으며 인상된 가격은 내년 일월부터 적용된다고 합니다. 애플이 내년 일월부터 인상될 칩셋 생산 비용을 생각해 아이폰 십삼의 출고가를 미리 상승시킬지 아니면 일전에 떠돌던 루머대로 가격을 동결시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다만 가격 인하의 가능성은 매우 줄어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잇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